1m 80cm, 140kg의 키가
청사파 창원시청의 서경진, 홍사파
의성고등학교와 울산대학교를
증평군청의 윤성희 장사가 되겠습니다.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는 서경진 선수는 모재욱 감독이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의 상대 선수 홍사파 증평군청 윤성희 장사, 금년 나이 33살, 신장 1m 90cm, 140kg.
자, 들배지기 서경진, 계속 밀어붙입니다. 네. 저돌적인데요. 잡치기! 서경진 첫 승을 따냅니다. 자, 들배지기 서경진, 계속 밀어붙입니다. 네. 저돌적인데요. 잡치기! 서경진 첫 승을 따냅니다. 들배지기 자세가 워낙 좋았고요. 저돌적인 모습이 좋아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서경진 선수 대 윤성희 선수의 두 번째 판.
자, 들배지기 윤성희,
네, 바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들배지기 윤성희,
네, 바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윤성희. 자, 세 번째 판, 8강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판은 빠르게 윤성희가 마무리를 했었고,
좀 급하죠, 선수들이.
움직임인데 8강의 첫 번째 경기이기도 하고
네.
추석에서 장사를 향하는 과정에서 놓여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돌죠.
바로 돌면서
윤성희 잡치기. 다시 들배지기 형태인데요.
네, 넘어가지 않았고요.
서경진의 들배지기.
들어올렸어요. 들배지기. 측면에서 무릎을 꿇고 서경진의 승리입니다.
잡치기. 서경진 선수 계속 연결 기술이 좋았는데요. 전혀 틈을 안 줬어요.
네. 들어갑니다.
돌죠.
바로 돌면서
윤성희 잡치기. 다시 들배지기 형태인데요.
네, 넘어가지 않았고요.
서경진의 들배지기.
들어올렸어요. 들배지기. 무릎을 꿇고 서경진의 승리입니다.
잡치기. 서경진 선수 계속 연결 기술이 좋았는데요. 전혀 틈을 안 줬어요.
네.
야, 대단합니다, 서경진.
자, 이렇게 백두장사 준결승전에 무려 윤성희를 꺾고 올라가게 된 서경진 선수입니다. 자, 청사파 구미시청의 차승진 장사입니다. 37살 190cm. 백두장사는 19년도 단오대회 때 장사 타이틀을 보유했었고요. 아주 많은 순위를 보유한 베테랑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 처음으로 장사를 노립니다. 동작구청의 김양식 선수 홍사빠입니다.
또 큰 키와 체구를 갖고 있는 차승진.
대학교를 졸업을 했고요. 작년에 대구시청에 새롭게 데뷔를 했습니다.
차승진 장사와 김양식의 8강전.
어제의 부상은 그냥 단순 통증이었겠죠.
네.
오늘 또 다시 재정비를 해서 시합장에 올라왔습니다.
목 쪽에 조금 좀 이제 부상이랑 호흡에서도 좀 약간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네.
<laughs> 괜찮을 겁니다. 아, 또.
들어갑니다. 첫 번째 판부터!
들배지기! 김양식!
김양식 하지만 네, 판독을 봐야겠는데요.
네, 주심이 보는 위치에서 지금 판정이 힘들다는 상황이어서, 예, 합의 판정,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죠.
비디오 판독을 요청. 네. 네, 이제 결과가 나옵니다. 재경기네요.
재경기가 나왔어요.
양 선수가 동시에 지금 지면에 닿았다고 판단을 하고 재경기가 선언이 됐습니다.
네.
첫 번째 판.
자세를 좀 낮춰줘야 되죠, 선수들. 저러면 경고가, 예, 나오죠. 김양식 선수가 좀 서둘렀던 부분이 있고요. 아무래도 차승진 선수가 좀 뒤로 빠지는 지금 스타일을 구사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먼저 선점을 하려는 마음이 좀 급했던 것 같습니다. 자, 들배지기 김양식!
들어갑니다. 다시 들배지기 김양식.
좋습니다.
볼 수 있을지.
들배지기, 배지기! 이거 돌아가네요.
이거를 차승진이 이겨냈습니다.
차승진 역시 노련하네요. 자, 들배지기 김양식!
들어갑니다. 다시 들배지기 김양식.
좋습니다.
볼 수 있을지.
들배지기, 배지기! 이거 돌아가네요.
이거를 차승진이 이겨냈습니다.
차승진 역시 노련하네요. 아, 대단합니다.
네, 1대0.
최근 2021년에는 해남대회에서
지금 김양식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급한 마음이에요. 기술도 그렇고 지금 너무 급해요. 조금 차분하게 안정적이다 싶을 정도로 좀 마음을 가라앉히고 시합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판. 들어갑니다. 빠르게.
다시 들배지.
어이구, 무릎을 꿇었어요. 지금 부상을 호소합니다.
들배지기 자세를 취했던 선수였는데요.
바로 의료진을 불렀습니다.
현재, 예, 무릎이 지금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그거를 재활 과정을 극복하고 시합장에 올라왔습니다만 아차하는 순간에 저를 다시 재발생을 했네요.
부축을 받고, 네. 네. 들어갑니다. 빠르게.
다시 들배지.
어이구, 무릎을 꿇었어요. 지금 부상을 호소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차승진 장사가 4강에 진출을 하게 됐고요.
네.
윤성이를 꺾고 올라온 서경진 선수입니다.
아, 91년생이고요. 180cm의 신장을 갖고 있습니다. 경북 군위 의성고 울산대를 졸업했습니다.
김양식 선수를 꺾고 올라온 구미시청의 홍사빠 차승진 장사입니다.
네, 차승진 장사 백호장사 1회, 백두장사 2회를 차지한 차승진 장사입니다. 충북 제천이 고향이고요. 의성고와 대구대를 졸업했습니다.
윤성희 장사를 꺾고 올라왔습니다.
네, 모재욱 감독님의 특별 훈련을 받고 왔을까요? 저번 대회하고 완전히 움직임이 완전히 틀려요.
준결승 첫 번째 경기 3판 2선승제로 치러집니다. 결승전만 5판 3선승.
네, 안녕하세요. 마미지님. 차승진 선수 응원해 주시네요. <laughs>
창원시청의 청사빠 서경진, 구미시청 홍사빠 차승진, 서경진, 차승진.
아, 자세 기장감이 감돌죠. 정지가 돼야 됩니다.
들어갑니다.
야, 네, 들배지기 서경진! 마무리가 지네요. 아, 네, 서경진.
야, 굉장히 지금 힘들어하는 차승진인데요.
정지가 돼야 됩니다.
들어갑니다.
야, 네, 들배지기 서경진! 마무리가 지네요. 아, 네, 서경진.
야, 굉장히 지금 힘들어하는 차승진인데요.
아, 차승진 선수.
김종호 감독이 이끌고 있는 구미시청의 차승진 장사. 1분. 아, 움직였어요?
아, 정지가 나와야 되는데요.
경고. 네. 선제 공격
차승진 선수의 이제 상대방이 들배지기가 워낙 오늘 빠르다 보니까요. 도망가.
들어갑니다.
밀어치기, 밀어치기 차승진.
아, 피해냈습니다. 서경진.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좌우 움직이면서 샅바를 잡는 게 더 유리하겠습니다.
공격 들어가 봅니다. 19초 남았습니다.
또 연장전 가겠습니다.
결국 연장에서 지금 승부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밀어치기! 들배지기 서경진!
차승진!
차승진! 승리를 따냈습니다.
야,
밀어치기! 들배지기 서경진!
차승진!
차승진! 승리를 따냈습니다.
야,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지금 떨어졌습니다.
야, 일어나는 과정이 없고요.
네, 힘들어합니다.
네, 역시 서경진 선수가 좀 낮은 포지션에 있죠.
차승진 선수 자세를 좀 틀을 필요가 있죠.
세 번째 판
아, 네.
들어갑니다.
들배지기!
들배지기. 아, 손을 풀었습니다.
서경진. 뿌려치기!
아, 되지 않았어요.
차승진의 기합과 함께 뿌려치기였는데요.
자, 다시 30초가 흐른 상황에서
그대로 상황을 유지하지 못한 청사빠 서경진 선수가
서경진에게 경고가 주어졌네요.
네.
안을 파고들면서 결국에 놨습니다.
밑에 타고 들어가. <laughs>
상대 차승진 선수는 두 번의
자세를 잘 잡아야 됩니다. 여기 자세에 승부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네, 27초 남았습니다.
27초부터 연결되겠습니다.
자, 들배지기!
들어갑니다. 들배지기 서경진!
좋습니다. 들배지기!
밀어치기!
차승진 밀어치기!
버텨요, 버텨요!
아, 네.
서경진 선수의
차승진의 들배지기가 계속 밀어치기였습니다만은, 아, 차승진의 다리 스텝으로 도망을 잘 갔습니다.
네. 네.
아, 대단합니다.
심판 올렸습니다.
자, 다시 들배지기.
재개됩니다. 밀어치기, 들배지기!
서경진의 밀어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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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치기!
밀고 있어요, 밀고 있어요! 다리 건너내고요!
서경진!
서경진! 심판 올렸습니다.
자, 다시 들배지기.
재개됩니다. 밀어치기, 들배지기!
서경진의 밀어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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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치기!
밀고 있어요, 밀고 있어요! 다리 건너내고요!
서경진!
서경진! 야, 모든 걸 쏟아 부었습니다.
서경진! <laughs> 마지막 혼신의 힘을 다한 밀어치기였습니다.
네.
차승진 선수 끝까지 수비를 했습니다만,
이야, 정말 모든 걸 지금 쏟아 부었습니다, 두 선수.
네,
자, 청사빠는 구미시청의 차승진 장사.
네,
앞서 서경진 장사에게 아쉽게 패배를 하면서 3, 4위 전에 왔고요. 그래도 두 차례 장사 타이틀이 있는 선수입니다. 이어서 사실 가장 아쉬워하고 있을 선수죠.
네,
태안군청 홍사빠 최성민 장사입니다. 이 홈에서 펼쳐진 경기인데 김진 장사라는 거대한 산을 만나서 아쉽게도 3, 4위전에 내려왔습니다.
아, 네, 너무 아쉬움이 크죠. 자, 최성민.
들어갑니다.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들어갔어요.
빗장머리, 좋습니다.
이번에는 최성민. 첫 번째 경기는 승리.
들배지기. 아, 저게 김진장사하고 했을 때 저런 게 나왔어야 되는데요. 아쉬움이 큽니다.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들어갔어요.
빗장머리, 좋습니다.
이번에는 최성민.
들배지기.
첫 번째 경기는 승리.
아, 저게 김진장사하고 했을 때 저런 게 나왔어야 되는데요. 아쉬움이 큽니다. 아, 차승진이 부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선수가 부상으로 더 이상 경기를 할 수 라는 기권 표시를 표명해 왔습니다.
네.
자, 네, 이렇게 되면서 태안에서 펼쳐진 태안군청의 최성민 장사가 추석장사 씨름대회 3위, 차승진 장사가 아쉽게 부상으로 경기를 계속 진행할 수 없게 되면서 4위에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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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청사빠 이재광, 홍사빠 백원종 선수죠.
자, 이재광과 백원종 단판.
이재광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지요.
네.
아, 빨라요.
아, 좀 빨랐습니다. 아쉬움을 삼키고 있을 네.
상체를 낮춰줘야 자세 호각 신호가 나오죠. 자, 들배지기 이재광, 이재광 들배지기!
들어갑니다. 단판. 들배지기 이재광, 이재광 계속 밀고 있어요.
웬 잡치기인데요.
이재광.
<laughs>
이재광 5, 6위 진출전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럼 백원종 선수가 7위를 차지하게 되겠고요.
네. 자, 들배지기 이재광, 이재광 들배지기!
들어갑니다. 단판. 들배지기 이재광, 이재광 계속 밀고 있어요.
웬 잡치기인데요.
이재광.
<laughs>
이재광 5, 6위 진출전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럼 백원종 선수가 7위를 차지하게 되겠고요.
네.
자, 윤성희 장사와 이재광 선수의 대결이고요. 증평군청의 윤성희 장사, 영월군청의 이재광 단판으로 펼쳐지죠. 윤성희, 이재광. 쉽게 지금 네, 경고 단판 승부 경고 받습니다. 윤성희.
받지 않아서 경고.
자세를 저돌적으로 잡네요, 이재광.
아, 경고 한 장씩.
경고받습니다. 경고 하나씩.
아, 단판 승부인데 쉽게 네, 들어갔습니다.
자, 들배지기 이재광!
이재광이 들어 올렸습니다.
아, 마무리 <laughs>
마무리가 되나요? 치열하게 단판 승부
나 윤성이 잘 도망갔어요.
그대로. 자, 손을 저 무릎을 잡았어요.
남은 시간 30초.
아, 쉽게 안 넘어가는데요.
자, 시간이 흐르면 윤성희 장사가 불리하죠.
시간이 계속 가고 있습니다.
네, 불어치기!
턱걸이, 뿌려치기, 아하! 자신은 자기 꾀 당했습니다.
<laughs> 윤성이.
윤성이의 승리.
자, 시간이 흐르면 윤성희 장사가 불리하죠.
시간이 계속 가고 있습니다.
네, 불어치기!
턱걸이, 뿌려치기, 아하!
자신은 자기 꾀당했습니다.
<laughs> 윤성이.
윤성이의 승리.
홍사빠 윤성희 선수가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백두급의 모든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증평군청의 윤성희 장사가 5위, 이재광 선수가 6위를 차지하면서 이번 추석장사씨름대회 백두급의 모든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윤성희 선수가